안녕하세요, 최시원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제트팩, 벌룬팩, 그리고 그 보시면은 알겠지만 그 여기 보이시는 그 대왕 변기 있지? 요 그, 그 이걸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뚫어뻥을 가르쳐 줄 건데요. 일단 먼저 지하실로 가면 되니까 지하실로 먼저 가면 돼요. 자, 지하실은 어딘지 알죠? 어메이징 프로그 하는 사람들은 거의 지하실을 모르지는 않을 거예요. 음. 일단은 저희 지하실 먼저 들어가요. 일단 먼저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있으니까 이렇게 먼저 들어가시면 이렇게 먼저 만약 처음 하신 분들은 이걸 보면 진짜 좋겠습니다. 일단은 후레쉬를 하면은 좋지는 않아요. 괜찮아서 저는 이걸 해가지고 열어지는데 혹시 모르는 사람들은 알려줄게요. 일단은 여기가 좀비 있는 구간이죠? 음. 이쪽 반대편 석궁이 있는 쪽으로 가면 좀비를 괜찮아요. 좀비 있어도 놀라지 말거나 놀라지 말고 네, 달려서 여기에요. 이 직진 직진해서 이 빨간 줄만 따라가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쪽 쭉 앞으로 가면은 되는데, 아 이쪽 아니네요. 잠깐만. 자, 일단은 여기 가면은 이렇게 있어요. 아, 이쪽일 거예요 아마도. 음, 음, 헷갈리네. 저도 이걸 좀 잘못해가지고 헷갈릴 수가 있어서, 자, 이제 이쪽에서 찍 가서 가면 돼서 이 노란 줄 따라가면 돼요. 아, 잘못했네. 일단 여기 쭉 가면은 이쪽이 있어요. 전 얻었기 때문에 없는데 이쪽으로 가면 이, 아이 뭐야, 카드키가 있는데 이걸 하면은 카드가 떨어져요. 그래서 이걸 이제 들고 다시 처음에 있는 대로 빨리 네, 들어가면 돼요. 네, 빨리 돌아가는 게 중요해요. 이거 잘못하다가 죽어요. 골치 아파서 이거. 네, 이제 이거 처음 하고 이제 아무것도 없다 하는 사람이 이제 어떻게든 이걸 하던가 아니면 사다리 타던가 하면 좋죠. 저는 이제 떨어지는 게 좋아요. 저는 그냥 이거 이제 얻고 이제 여기 비상으로 올라가면 돼요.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가서 반대쪽으로 가서 이쪽을 꺾으면 두 개 있어요. 두 개 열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기가 문제예요. 일단 여기에선 현미경을 찾아요. 현미경. 현미경이 있는 곳을 알려줄게요. 첫 번째 현미경 여기 있어요. 여기 한 개, 음. 여기 한 개 있고요. 한 개. 일단 저는 모으지 않고 알려주기만 할게요. 저는 이미 우주를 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쪽은 이쪽에 현미경 한 개 있어요. 이쪽 두 개 있는 부분. 이쪽에 현미경 한 개 있고 이 두 개 있잖아요. 여섯 개를 모았는데 게임이 총 여기 보면은 총 게임이 하나, 둘, 세 개 있어요. 세 개 있는데 한 개가 어딨다? 한 개는 제가 잘 알려줄게요. 거기 두 개니까 잘 빼시고 이쪽이 정사각형 모양이어서 일단 여기에서 제가 모으면 되는데 잠깐만요. 그것 때문에 우주는 어, 아니네. 이걸 다 모아야지만 일단 게임은 제가 이래야지 여기 벌룬팩이 있어요. 이걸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두 개만 모으면 참 되는데 처음 모으는 선, 어 그리고 게임하고 이쪽에 아 아니구나. 내가 이미 네 개 해가지고 일단 여긴 있어요. 이쪽에 있기 때문에 이 여기 저 뛰고 있는데 여기 있어요. 이쪽 우주선 이 우주복 뒤에 음. 하시고 이쪽 게임으로 갑시다. 게임은 세종 게임이 있어서 일단 이쪽에 가서 문 이제 그 아까 알려준 그 하는데 이쪽에 있잖아요. 이쪽 이쪽에서 이렇게 하고 가면 이렇게 게임이 있을 거예요. 어, 이 게임은 선풍기 때문에 선풍기 게임이어서 저는 이렇게 했는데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잘 해가지고 여기까지 도달하는 게임. 음. 도달하면은 이제 이쪽 이, 아마도 이쪽에 현미경이 있을 거예요. 저 점프하고 있는데 이쪽. 그래서 또 여기 돌아가서 이쪽을 타고 다시 가면 돼요. 자, 첫 번째 게임 알려줬고 그 다음 두 번째 게임도 알려주게요. 두 번째 게임은 아마도 이쪽이에요. 이쪽은 그 선풍기 옆에요. 여기는 이제 그, 어, 어, 추석 때 설날요. 설날 때 많이 했던 게임이랑 똑같아서 이거는 그냥 잘 내려가면 돼요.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내려가서 이 파란색 부분을 진짜 안 돼. 에, 괜찮아. 아, 와, 죽을 뻔했네. 일단은 아, 이 표지판에 잘 와서 이, 잘 보면 돼요. 아마도 이쪽이, 아, 아이고, 아이고. 제가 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여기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쪽은 마지막 구간에서 잘 아는데 이쪽이 제일 어려운 구간이에요. 그럼 그냥 여기부터 할게요. 잘 뛰면 이렇게 해서 뛰어서 뛰고 계속 뛰어요. 아무것도 없이. 그, 그래도 그래서 이렇게 가면 돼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올라가시면 안 돼. 아무튼 이렇게 가면은 이제 우주도 갈 수 있고 벌룬팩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얻고 이제 다시 여기로 나가면 됩니다. 제트팩은 무조건 이걸 깨야지만 할 수 있어서 일단 이제 하면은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아 죄송해요. 자, 이거 초록을 해. 자, 이걸로 해서 한번 기름이 필요해요. 기름. 기름은 알다시피는 알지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되는 것처럼 이렇게 딱 하면 이 기름이 떨어져요. 이 기름 이렇게 봐봐요. 일단 한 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어 기름 안 떨어졌네.
자, 그렇게 하면 기름이 떨어지거나 이 큰 이거는 어쭈저쭈 할 때 나온 거여서 랜덤으로 뭐 아무튼 하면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모으면은 돼서 이제 여기 하면은, 아, 사람이 하면은 이제 여기에 가서 어, 음, 아니 잘못 이렇게 오면은 하면은 여기 우주 뒤에 이렇게 제트팩, 벌룬팩, 팔기날개, 아, 팔기날개는 제가 어 좀 이, 아, 나중에 알려드리고, 일단 먼저 이거는 얼, 얻었으니까 이, 아, 요건 얻었어요. 이거는 그냥 벌룬팩이랑 똑같아서 그래서 좋고, 이렇게 가스하면 여기에 넣으면은 가스가 이렇게 찹니다. 차가지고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타고, 아, 어, 혼자 올라가고 그래. 이거 짜증나네. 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 이렇게 올라가서 타시면 됩니다. 야! 어, 이거 짜증나네. <laughs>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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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얘, 잠깐, 잠깐, 아니지? 어, 그래. 이거, 아, 짜증나네. Oh my god, shit. Oh my god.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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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야, 너 혼자 올라가고 그래, 왜? 그러면 괜찮아. 아. 야, 진짜. 그 제트팩이 있어야지만 겨우겨우 올라가는 거여가지고. 아, 아, 아. 안 돼. 안 돼. 뛰어, 올라가. 오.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이제 왜 다른 나라로 가는 거예요. 음. 자, 일단 어, 일단 갑시다. 제트팩, 어, 제트팩을 얻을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이건 뒤쪽으로 가서 그럼 총, 총 무시해요. 총 무시하고 쭉 가서 이 반대쪽으로 가면 제트팩 아주 공짜로, 공짜로 줍니다. 공짜. 자, 공짜, 공짜로 주죠.
이렇게 공짜로 주기 때문에 아주 아무것도 안 하고 주기 때문에 이득이죠. 제트팩은 조금 성능이 좋다고 봐도 돼요. 벌룬팩보다 약간, 아주 약간 아주 좋아요. 일단 저는 파란 날개가 좀 체질이어서 파란 날개로 가고, 이 마지막 이제 그걸 해야 하니까, 어머 잠깐만, 이거 끼면 안 돼요. 어, 일단 여기 있잖아요. 여기 석상! 석상 있는 데 있죠? 석상이 있는데 가면 Oh my god. 담담담담담담. 안돼, 안돼, 제발, 제발. 짜증나네요. 음. 일단은 손바닥으로 가야 해요. 그거는 벌룬펫, 벌룬펫이 제일 좋기 때문에 제발, 제발, 제발. 아, 손바닥에는 석상이 있을 거예요. 그 죽은 개구리가 여기에 있을 거예요. 뼈가. 그러면 여기에 얘가 그 카드 있죠? 카드처럼 뭘 들고 있을 거예요. 그걸 가져가가지고 다시, 전 없어요. 이미 해가지고. 일단 이쪽으로 이 우리 다시 기지로 가가지고 그 기지에 다시 가가지고 음, 기지에 다시 가요. 이렇게 이쪽이거든요. 이 한데 거기에 이 더, 더하기 표시 있는데 딱 여기 있을 거예요. 그럼 이쪽에 봐서 이 약간 한 조그만 구멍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 까만 구멍이 있을 거예요. 이 구멍에 이제 그 여기 보이는 요걸 그 뚫어뽕을 넣으면은 이제 우주선 우주선처럼 이제 달 우리 기지로 갑니다. 이제 기지로 돌아간다면 이제 변기통이 뜰 거예요. 변기통. 변기통이 뜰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제 가면은 이렇게 나올 것입니다.
이렇게 나오면 끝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